안녕하세요. 청인인베스트먼트 운영전략부 유진영입니다. 저 유진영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종목 상담이나 수익 볼 수 있는 무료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왼쪽 아래 무료 체험 신청 클릭하셔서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거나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정보 올려드릴 테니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도 클릭하셔서 새로운 영상 나올 때마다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2019년이 와서 이제 새해가 밝아서 이제 한 10일 정도 지났습니다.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오늘이 1월 10일인데요. 이제 기업들도 한 해 농사가 끝났죠. 이제 2018년 열심히 일을 해서 좀 있으면 실적을 발표할 겁니다. 지금 이제 회계감사가 한창 진행 중일 텐데, 뭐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신 분들이 실적이 그렇게 관심이 있으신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laughs> 말씀드려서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기업은 원래 기업이 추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목적이 이윤 극대화입니다. 그리고 주가란 원래 이론적으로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다 라고 하죠. 기업 입장에서 미래 현금 흐름이란 이 기업이 돈을 앞으로 얼마나 더 벌지에 대한 예상이고요. 그거를 이제 적절한 할인율로 할인을 해서 현재 가치로 땡겼을 때가 이제 지금 형성하고 있는 주가와 어느 정도의 괴리가 있는지를 놓고 이제 가치 투자자들이 접근을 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2018년 이제 한 해 결산을 하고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고 이제 우리가 뭘 봐야 할지, 막 뭐 삼성전자 지금 잠정 실적이 어닝 쇼크가 나왔다는데 이게 뭔지, 뭐 영업이익이니 뭐니 막 얘기가 많은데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실적 발표 특집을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은 포괄손익계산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포괄손익계산서 말이 어렵죠. 손익계산서 어려운데 기업들이 쓰는 가계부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우리가 쓰는 가계부가 아니라, 우리가 쓰는 가계부처럼 이제 뭐 어디에 얼마 쓰고 얼마 쓰고 해서 끝 이런 게 아니라 이제 한 해, 그러니까 특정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이제 사업을 영위를 해서 이제 영업 활동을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매출액이 잡힐 거고, 이제 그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해 우리가 뭘 어디다 뭘 썼는지를 쭉 나열을 한 게 손익계산서예요. 그렇게 어렵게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기업들이 쓰는 가계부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게 국제회계기준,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그러니까 KIFRS 라고 하는 조금 이제 발음하기 어려운 그런 이제 어떤 기준을 따라야 돼요. 그래서 이제 발생주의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가계부는 현금주의대로 이제 쭉 현금 흐름대로 쓰는데, 포괄손익계산서는 발생주의 위주로 작성하다 보니까 우리가 느끼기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딱 요점만 우리가 뭘 봐야 되는지 딱딱 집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포괄손익계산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게 뭔지 잠깐 보고 갈게요. 포괄손익계산서란 일정 기간 동안의 기업의 경영성과를 나타내는 재무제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재무제표가 뭔지 한번 볼까요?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 현금흐름표, 자본변동표, 주석 이렇게 5개를 모아서 재무제표라고 합니다. 재무상태표는 기업의 자산, 부채, 자본, 그러니까 기업의 현재 상태를 나타내주는 어떤 재무제표고요. 포괄손익계산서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잠깐 넘기고, 현금흐름표는 이 기업의 어떤 현금 플로우, 현금 흐름이 이제 어떤 식으로 발생이 되고 있는지를 나타내야 되는 건데, 특이하게도 현금 흐름표만 현금주의를 씁니다. 왜냐하면 현금이 나갔다 들어오는 것만 체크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가계부와 똑같은 방식으로 작성을 하는 게 현금 흐름표입니다. 자, 그리고 자본변동표 같은 경우에는 기업의 자본, 그러니까 이제 기업은 자산, 부채, 자본으로 재무구조가 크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자본이 어떻게 변동되는지를 나타내주는 재무제표입니다. 자본변동표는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되고, 주석 같은 경우에는 앞에 나온 네 가지 재무제표에 대한 이제 상세 설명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이제 해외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서 우리는 환차손에 대한 위험을 적어야 되는데 재무상태표에는 쓸 수가 없어요. 그쵸? 표만 나와 있고 뭐 글은 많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그 내용을 주석에 답니다. 우리는 환에 대한 위험이 이렇게 있고 우리는 환 위험을 헤지를 하고 있는데 아쉽게도 우리가 이제 어떻게 헤지할 수 없는 위험이 발생을 해서 우리가 환차손을 이 정도 봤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주석을 보면 그 기업이 얼마나 좋은 기업인지 대충 짐작이 갈 수가 있어요. 사업보고서를 많이 보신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주석을 정말 친절하게 잘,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도 좀 이해하기 쉽게 적었다 하면은 그 기업은 좀 좋은 기업이에요. 이제 일도 열심히 하는 그런 기업인데 막 뭐 어렵게 한자 쓰고 영어 쓰고 막 난리가 났다. 그 기업들은 투자하기 조금 애매한 기업이다. 물론 그런 이제 어려운 용어를 쓰는 기업들이 이제 자기들이 일부러 그렇게 쓰고 싶어서 쓰진 않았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어떤 사업 모델, 비즈니스 모델 특성상 이게 어려운 뭐 바이오나 뭐 그런 산업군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나 전문 용어가 많이 나오죠. 나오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면은 투자자들이 투자할 때 쉽겠죠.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도 기업을 분류하기도 합니다. 자, 얘기가 잠깐 샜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포괄손익계산서가 뭔지 살펴볼게요. 자, 일정 기간 동안에 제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좀 칠해놨는데 일정 기간 동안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재무상태표 같은 경우에는 회계연도 말, 그러니까 보통 12월 31일이 회계연도 말인데, 그러니까 회계연도라는 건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을 보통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1년이죠.
자, 12월 31일 그 시점에 기업의 상태를 나타내는 게 재무 상태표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병원에 갑니다. 오늘 1월 10일, 아까 이해하기 쉽게 12월 31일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에 가요. 그럼 그때만 이제 몸 상태 이제 해가지고 한 2주 걸리죠. 이제 딱 진단서가 나오잖아요. 제 몸 상태가 나오죠. 딱 그런 거예요. 12월 31일 현재 그 당시에 내 몸 상태. 재무 상태표는 그 기업의 지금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자산이 얼마였는데 그 중에 타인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 부채로 이루어져 있는 게 얼마가 있고, 내 거, 순전히 내 거, 자기 자본은 이렇게 있고, 우리가 그걸 구성하고 있는 게 뭐 자동차도 있을 거고, 뭐 건물도 있을 거고, 이렇게 쭉 있다 라는 걸 나타내주는 게 재무상태표입니다. 자, 그럼 포괄손익계산서 일정 기간 동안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제가 12월 31일에 건강검진을 받으러 갔잖아요. 그러면 1월 1일부터 12월 31일 건강검진 받기 직전까지 제가 뭔가를 했을 겁니다. 뭐 스트레스 많이 받으면 술도 마셨을 거고, 뭐 피곤한, 뭐 이제 업무가 많아서 잠도 못 잔 날이 있을 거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1년 살면서. 그럼 그 기간, 그 1년 기간 동안은 제가 뭘 했는지를 쭉 적는 거예요. 일정 기간 동안. 그게 포괄손익계산서의 일정 기간 동안, 그러니까 플로우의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무상태표랑 약간 느낌이 다르죠. 재무상태표는 딱 그 픽스된 그 날짜에 대한 내 몸 상태인데, 포괄손익계산서 같은 경우에는 좀 긴 기간 동안에 그 경영 성과를 나타내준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예를 들면 내가 그동안 뭘 했는지를 보여주는 재무제표 중에 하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포괄손익계산서가 중요한 이유는 여기에 실적이 적혀있기 때문이죠. 자, 포괄손익계산서의 구성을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에 상장된 모 기업의 포괄손익계산서를 제가 따왔습니다. 해당 자료는 다트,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네이버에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혹은 그냥 다트 치시면 나올 거예요. 거기 들어가셔서 보시면 상장된 모든 기업들의 사업보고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 사업보고서 중에 이제 포괄손익계산서를 제가 좀 따왔어요. 자, 보시면 위에 제일 위에 박스, 좀 이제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좀 이제 말로 해드리겠습니다. 자, 매출액이 있고요. 매출액이 이제 단위가 원이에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단위가 원입니다. 좀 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단위가 보통 1,000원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죠. 자, 원이니까 10억, 100억, 1,000억. 이 기업의 53기 반기 3개월을 보면은 2360억 정도의 매출액을 올렸네요. 누적으로 따지면 4,003억, 30억 정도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매출 원가가 있고요. 매출 총이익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매출 총이익 이게 어떻게 나왔냐면, 자, 매출액이란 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제가 뭘 만들어서 팔아요. 그럼 판 돈 자체가 매출액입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서 붕어빵 장사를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가정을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 자, 붕어빵이 3개 1,000원이에요. 요새는 얼마인지 제가 붕어빵을 안 먹은 지 오래돼서 얼마인지 잘 모르겠지만, 자, 3개 1,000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한 봉지 3개 1,000원인데 제가 3봉지를 팔았어요. 붕어빵을 9개 팔았죠. 그럼 3,000원의 매출액을 올린 거예요. 매출액은 3,000원. 근데 그 붕어빵 9개를 만들 동안 만드는데 제가 뭔가를 썼겠죠. 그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뭐 밀가루도 샀을 거고 팥도 샀을 거고 뭐 여러 가지를 사서 만들었을 겁니다. 자, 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원재료라고 해요. 원재료. 그거를 사왔는데 그때 돈을 썼죠. 그거를 매출 원가라고 합니다. 자, 조금 유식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내가 들인 비용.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빼기 매출 원가 하면은 매출 총이익이 나옵니다. 정말 내 순이익이 나오는 거죠. 근데 저는 붕어빵 장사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좀 성장을 했어요. 붕어빵이 맛있다고 소문이 막 났어요. 좋죠. 사업이 확장이 됩니다. 하나의 기업이 됐어요. 자, 그렇게 되면 붕어빵 장사에 필요한 것만 쓰는 게 아니고 이제 뭐 건물 임대료라든가 직원들도 많아졌을 테니까 직원들 급여도 줄 거고 뭐 이런저런 사업 확장하다 보면은 들어가는 비용이 많을 거예요. 그거를 판매비와 관리비, 줄여서 판관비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뭐 직원들 급여라든가 아니면 뭐 감가상각비라는 것도 있는데 뭐 그런 것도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매출에 기여하지는 않지만 기업이 존재하기 위해서 꼭 써야 될 비용들이 여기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매출총액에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판매비와 관리비를 제하면 계속 뉴스에 나올 거예요. 영업이익이 얼마다, 영업이익이 얼마다. 그 영업이익이 바로 이 영업이익입니다. 자, 영업이익을 그냥 말로 쉽게 설명드리면 이 기업이 지금 현재 영위하고 있는 영업만 했을 때 나오는 이익이에요. 자, 이해가 되시겠죠? 그래서 매출액보다 중요하고 당기순이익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이 기업이 실제로 지금 하고 있는, 영위하고 있는 그 영업 자체만을 놓고 봤을 때의 이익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아시겠죠? 영업이익 중요하다 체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영업이익에서 영업 외 비용 등등등을 빼면 당기순이익이 나오는데 여기 좀 뺄 게 많아요. 이게 쉽게 말씀드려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포괄손익계산서의 앞에 포괄이 이제 기타 포괄손익까지 포함을 하겠다라고 해서 기존의 손익계산서랑은 조금 구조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영업이익에서 뺄 게 많습니다. 그래서 줄여서 영업의 비용 등등등이라고 할게요. 그걸 다 빼면은 당기순이익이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이 영업 외적으로 뭐 쓸데없이 막 쓰는 거 있죠. 뭐 쓸데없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피할 수 없이 그냥 어떻게 지출해야 될 비용이나 뭐 그런 것들을 다 빼고 난 게 그 기업이 올해 한 해 이제 생존을 했어요. 잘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이제 돈을 벌었겠죠. 다 쓰고 그 최종적으로 나한테 남은 이윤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포괄손익계산서의 구성 총 이제 크게 3개, 매출 총이익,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이렇게 3개 이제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럼 개별 항목 한번 좀 자세하게 들어가 볼게요. 아까 설명을 드렸으니까 좀 차근차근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매출액, 매출원가 빼죠. 그럼 매출 총이익이 나오는데, 자, 매출액은 아까 설명드렸어요. 주 사업을 영위하면서 상품의 판매 혹은 용역의 제공도 있습니다. 용역의 제공. 자, 이건 서비스업에서 용역의 제공이라고 해요. 상품을 만들어서 상품을 판매하거나 제품, 그러니까 만들어서 판매하는 게 아니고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것도 이제 용역 그 기업의 매출액에 잡힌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매출원가 아까 말씀드렸죠. 매출을 발생시키는데 그 기업이 쓴 비용. 제가 아까 붕어빵 장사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붕어빵을 만들 때 팥이나 밀가루 이런 거 다 샀을 거 아니에요. 그게 매출원가입니다. 자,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빼면 매출총이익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영업이익입니다. 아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기업의 주된 영업활동에 의해 발생된 이익이 영업이익인데 밑에 좀 보겠습니다. 아까 매출원가랑 판매비와 관리비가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매출원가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이 생산활동을 하면서 본인들이 직접 쓴 비용입니다. 그러니까 매출을 실질적으로 만들어주는 원가라고 해서 매출원가고요. 판매비와 관리비는 이 매출에 들어가는, 꼭 들어가진 않지만 뭐 전기세를 낸다든가 각종 비용들 있죠. 그 기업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내야 되는 그 생필품 우리가 살 때 내는 비용, 뭐 그런 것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뭐 아까 말씀드린 전기세나 각종 공과금 플러스 직원들 뭐 임금이나 급여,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비용들, 감가상각비라든가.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금 흐름이 직접적으로 발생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으니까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집에 책상을 하나 샀어요. 책상. 근데 솔직히 몇 년 쓸지 모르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그 기업이 뭔가를 사면은 이걸 몇 년까지 쓸 수 있을지, 몇 년 동안 쓸 수 있을지 정하라고 합니다. 정하라고 해서 만약에 제가 5만 원짜리 책상을 샀어요. 근데 이거를 5년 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연수를 5년이라고 정했어요. 그러면 1년에 10,000원씩 5만원 나누기 5에서 10,000원씩 계속 차감을 시킵니다. 한 해 동안 나 10,000원어치를 썼다 이거죠. 실제로 책상이 10,000원어치가 없어진 건 아니지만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책상이 다 없어진다고 보는 거예요. 그게 감가상각비죠. 그러니까 현금 흐름이 발생되진 않습니다. 근데 그 기업의 자산 가치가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감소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또 하나 조금 말씀드리면 가치 투자자들 관점에서는 감가상각비라는 게 현금 흐름이 발생되지 않기 때문에 이걸 좀 무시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감가상각비가 굉장히 많은 기업들 있잖아요. 뭐 고정자산이 굉장히 많거나 했을 경우에는 감가상각비가 굉장히 많이 잡힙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철강업이나 뭐 조선업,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잡히겠죠. 여기에는 좀 가중치를 좀 줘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접근하는 분들마다 방식이 다릅니다. 자, 여기까지 영업이익 알아봤고요. 당기순이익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의 모든 비용을 제한 순이익이다. 순이익 앞에 순자가 붙으면은 여러분들 고등학생 때나 중학생 때 수학 시간에 많이 배우셨겠지만 뭔가에서 뭔가를 뺐어요. 그걸 순이라고 하죠. 그 순이익이다 라고 해서 제가 앞에 붙였습니다. 자, 영업이익에서 영업외 비용, 영업외적인 비용, 뭐 잡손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모르셔도 돼요. 그냥 앞에 포함되지 않은 비용들이 여기 다 빠집니다. 거기에 법인세 기업이 마지막에 내고 남은 비용, 남은 이익이죠. 남은 이익이 당기순 이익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제가 영업외 비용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외화 환산 손실, 이게 뭐냐면 환차손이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환율이 만약에 떨어져요. 그럼 이 기업은 외화 환산 손실을 보게 됩니다. 1,000원, 1달러에 1,000원이었어요. 그렇게 수출을 했습니다. 계약을 한 거죠. 근데 환율이 갑자기 떨어집니다. 막 900원, 800원 떨어져요. 그럼 이 기업은 어쩔 수 없이 외화 환산 손실을 보게 돼요. 이게 달러 환율, 원달러 환율을 이 기업이 움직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비싸게 팔고 싸게 이제 해서 얼마나 좋을까요? 수입하는 건 싸게 사고. 근데 원달러 환율 금리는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예, 지금 백악관 사시는 어느 분께서 지금 시장을 조종하고 계시죠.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 이제 외화 환산의, 그러니까 환손실에 대해서 명시를 해놓고 조심하라, 우리도 조심하고 있지만 어쩔 수 없다라고 명시를 해둡니다. 지금 투자하고 있는 지금 기업들 있잖아요. 그 기업들이 대외 의존도가 높은지 안 높은지를 좀 살펴보시고 외화 환산 손실이 얼마나 발생하고 있는지를 보신 다음에 그 실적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앞으로 환율은 어떤 식으로 변할 건지를 좀 보시면 투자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다음으로 잡손실입니다. 말 그대로 잡손실이에요. 여러 가지 손실 여기 다 포함이 되고요. 그리고 기부금도 영업의 비용으로 포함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기부금을 내면은 세액공제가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 미리 들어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포괄손익계산서의 가장 큰 항목 세 가지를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자, 근데 이 개념은 좀 잡혔을 텐데 과연 내가 뭘 봐야 될지 아직 이제 어디에 집중해야 될지에 대한 감은 좀 부족하실 텐데 제가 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주의사항입니다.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오면 주의사항이 있는데 항상입니다. 항상 전년 동기 대비 관점에서 비교를 하셔야 합니다. 전년 동기 대비, 전기 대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년 동기가 무슨 말이냐면 2018년 3분기랑 올해 3분기랑 비교를 하고요. 2019년 3분기랑 비교를 해야 되고요. 2018년 3분기랑 2017년 3분기랑 비교를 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업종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분기마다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이 있고 어떤 분기는 실적이 안 나오는 기업이 있어요. 그 분기들끼리 비교를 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쉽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이스크림 여름에 많이 먹고 겨울에 잘 안 먹죠. 그래서 겨울에 아이스크림 엄청 싸게 팔잖아요. 재고 정리하려고. 그겁니다. 아이스크림 판매하는 기업은 여름에 매출이 쫙 올라갔다가 날 더우면 쫙 올라갔다가 날 꺾이면 이제 더위가 이제 꺾이면 쫙 매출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항상 전년 동기 대비 같은 분기와 비교를 해야 한다. 그렇게 보셔야 합니다. 전기에 예를 들어서 2019년 1분기, 2분기를 비교를 하는데 비교도 안 되겠지만 1분기가 이제 영업 적자가 나고 2분기가 영업 흑자가 났어요. 그럼 와, 이 기업 돈 엄청 잘 뭔가 하고 있다 보다. 그게 아닙니다. 이 기업이 원래 1분기에는 좀 실적이 안 좋다가 2분기에 잘 나오는 어떤 업종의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전년 동기 대비 그렇게 비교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2번도 중요합니다. 1, 2년 수준의 짧은 기간 비교보단 장기 관점의 추세를 분석하셔야 합니다. 보통 저는 이제 제 주변 사람들한테 추천을 드릴 때 5년 내지 10년을 봐라 라고 합니다. 뭐 애매하게 7, 8년 볼 필요 없습니다. 5년, 7, 8년 볼 거면 차라리 10년 보는 게 낫습니다. 이게 왜 그렇냐면 여러분들도 이제 막 2018년 막 경제 위기가 올 것이다. 그래서 막 10년 주기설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98년 IMF, 2008년 글로벌 국제금융위기, 리먼 사태. 이제 2018년 이렇게 왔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왜 그런 소리가 나오냐면 경제 한 사이클을 보통 10년으로 봅니다. 쭉 가다가 이제 호황을 쭉 누리다가 이제 고점을 찍고 꺾여서 다시 처음 상태로 돌아오는 게 한 10년쯤 걸린다라고들 얘기합니다. 그래서 경제 한 사이클을 10년이라 그러는데 왜 10년을 보라 그러냐면 그 기업도 그 경제 한 사이클을 경험을 했잖아요. 했겠죠. 10년 동안 영업을 영위했다면. 그래서 이 기업이 호황기 때 매출은 어땠고 경기가 불황일 때 매출은 어떤 식으로 방어를 했는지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전 장기적 관점에서 보시는 게 중요해요. 당장 뭐 저번 분기 실적 망가졌으니까 이 기업 주가가 안 갈 거야. 그게 아니죠.
그쵸? 따라서 좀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가급적이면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을 모두 보셔야 합니다. 그 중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영업이익이 중요한데 이게 왜 그러냐면 매출 같은 경우에는 실제 시장 점유율을 나타낼 수가 있죠. 같은 업종에 놓인 A기업, B기업이 있는데 A기업이 B기업보다 매출이 훨씬 더 높아요. 뭐 영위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비슷하고 지금 시장에서 나가 있는 우리 그 A, B기업 제품이 비슷한데 단가도 비슷하겠죠. 근데 매출이 A기업이 높아요. 그럼 A기업의 시장 점유율이 높은 거죠. 그렇죠. 그 시장에서의 A기업의 어떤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매출은. 영업이익은 왜 중요하냐? 영업이익은 이 기업이 비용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비교하는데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매출이 안 나와요. 시장이 경기가 불황이라 매출이 안 나와요. 그럼 이 기업이 얼마나 현명하게 이걸 대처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로 많이 활용됩니다. 그렇죠. 영업을 할 때 어떤 비용을 좀 효율적으로 줄여서 매출이 줄어드는 걸 커버를 하는지를 이제 볼 수가 있죠. 당기순이익, 이 기업이 쓸데없는 걸 뭘 하는지를 또 볼 수가 있죠. 당기순이익은 아까 제가 쓸데없는 거 다 비용 다 제한 게 당기순이익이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뭘 어떤 진짜 잡손실 이런 게 많으면 의심이 되죠. 투자 적합한 기업이 아니죠. 그 쓸데없이 잡손실이 막 뭐 매출원가만큼 나오고 이러면은 답도 없는, 그런 기업은 없겠죠. 그냥 극단적으로 예시를 들어야 좀 이해하시기 쉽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예를 든 겁니다. 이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해 두신 다음에 이제 앞으로 2018년 실적 발표가 나고 이제 쭉쭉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실적 발표가 날 텐데 꼭 좀 이제 이 세 가지는 꼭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제 투자하실 때 좀 좋게 활용하셨으면 좋겠고, 지금 만약에 이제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의 실적이 궁금하시다 그러시면 이제 이 제가 지금 주의사항 세 가지 드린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쭉 비교하셔서 내가 앞으로 쭉 보유해도 될지, 아니면 지금 손실을 보고 있지만 앞으로 이 기업의 현금 흐름에 좀 망가질 것 같다, 좀 손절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잘 결정을 내리셔가지고 현명한 투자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결산, 이제 2018년 결산이 나고 이제 실적 발표가 날 텐데 그 실적 발표 특집으로 포괄손익계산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원래 훨씬 더 방대한 내용이지만 정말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으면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왼쪽 아래 무료 체험 신청 클릭하셔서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거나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